네, 십일월 칠일 오늘 제가 가져온 종목은요, 앞으로 충분한 상승이 기대가 되는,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인 코난테크놀로지입니다. 오늘 코난테크놀로지 주가 보시면 지금 시간이 오전 아홉 시 사십이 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장시작 한 시간도 되지 않아서 무려 십오 퍼센트의 급등을 보여주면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다만 코난테크놀로지 분봉을 한번 보시면 고점을 한번 찍었다가 이렇게 조정을 받고 다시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전과는 다른 강한 거래량까지 꾸준하게 터져주고 있으며 지금 시간이 오전장이기 때문에 오늘 충분히 다시 한번 오늘의 고점인 사만 이백오십 원을 뚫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 게 팔월 초부터 시월까지 주가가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사이에서 긴 시간 동안 거래가 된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 하락 그리고 ai 테마의 하락에 의한 주가 하락을 피할 수 없었고요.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와 줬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매도세가 강하게 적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쉽게, 쉽게 말씀드려가지고 매물대가 쌓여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코난테크놀로지가 이렇게 계속되는 상승보다는 한두 번 정도 쉬어간 뒤에 다시 한번 상승하는 것이 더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며, 우리 코난테크놀로지는 올해 팔월에 출시된 코난 엘엘엠을 통해 내년에 흑자 전환 도전까지 하는 기업입니다. 여기 보시면 엘엘엠, 초대규모 언어 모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챗지피티가 생성형 에이아이로서 월 다운로드 수가 일억 회를 넘어가는 큰 이슈를 끌었던 챗봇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 생성형 ai 이제 시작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에이아이는 미래 먹거리로서 아직 상용화도 되지 않았고 이제 하나 둘씩 대기업이나 코난테크놀로지 같은 기업에서 꾸준하게 출시가 이루어지고 있는 중이거든요. 실제로 이번 주에 증시 주요 일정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십일월 칠일인 화요일에 삼성전자의 ai 포럼이 개최가 될 예정입니다. 이거거든요. 이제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 ai, 즉 미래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에이아이에 투자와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기업들의 ai 수요 증대에 따라 우리 코난테크놀로지의 수주 잔고까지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며 앞으로도 충분히 기대가 되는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자료도 보시면 빅테크가 에이아이에 올인했다, 클라우드에 연 백오십조 투자, 이런 뉴스도 있습니다. 아, 여기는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인데요. 여기서 저희가 ai 관련한 이슈와 뉴스들, 투자 관련한 정보까지 누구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하반기에 시장 상황이 매우 좋지 않아서 대부분의 종목이 지지부진하거나 일제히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 공매도 금지 이슈와 함께 시장 자체가 살아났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서는 강하게 상승하는 그런 종목, 즉 옥석 가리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저희가 무료 텔레그램방, 즉 소통방에서 이러한 뉴스들과 정보를 토대로 시장에서의 큰 상승을 보여주는 종목들, 즉 옥석 가리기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공일공에 팔삼사육에 이일삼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팔 번 이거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비공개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여기서 코난테크놀로지 관련한 이슈와 뉴스들, ai 또는 투자 관련한 정보까지 실시간으로 받아가시면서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다시 이슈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코난테크놀로지 지금 주가 상황을 보시면 영상 초반에 십몇 퍼센트 제가 분봉까지 보여드리면서 이 종목은 오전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을 받아도 충분히 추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촬영하는 도중에 강한 상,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앞으로도 충분히 기대가 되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도 추가 상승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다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만 오천 원 그리고 그 근방에서 계속되는 거래로 인해 매물대가 매도세로 작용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뉴스를 다시 한번 볼 텐데 여기 밑에 보시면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죠. 그리고 아마존, 알파벳, 이렇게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 이 기업들이 이제는 에이아이로 올인한다. 밑에 표를 보시면 클라우드 투자 늘리는 빅테크라고 해가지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사백억 달러에 머물렀던 투자 규모가 이천이십이 년에는 팔백억 달러, 이천이십오 년에는 무려 천이백억 달러까지 꾸준하게 투자를 늘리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투자를 하고 그만큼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 우리 코난테크놀로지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도 그 모습에 충분히 상승 가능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으며 저희가 여기서 코난테크놀로지 관련한 이슈와 뉴스들, 이 시장에서는 속도와 정보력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팔 번 보내주셔가지고 저희 무료 텔레그램방, 즉 소통방에서 주식 투자를 편하게 행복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올바른 투자 방향을 제시해드리기 위해서 무료 텔레그램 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은 비공개로 운영 중에 있고요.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 경제 시황 및 주요 뉴스 기사 제공, 장 마감 후 특징주 정리까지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정보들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신 이유, 바로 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계신데요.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의 카페 및 블로그 방문 시 수익 인증글까지 확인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저희 카페나 블로그 방문해 주셔가지고 이런 수익 인증글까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은 오른쪽에 보시면 공일공에 팔삼사육에 이일삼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팔, 이 숫자 팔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비공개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절대로 전화를 드리거나 스팸 문자 보내지 않으니까요. 부담 없이 걱정하실 필요 없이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위에 보시다시피 장전과 장중에 무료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장전에 추천드리는 종목들은요, 그날그날 수급이 몰릴 종목, 앞으로 상승 랠리를 보여줄 상승 모멘텀을 가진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고요. 장중에 추천드리는 종목은 그날그날 있었던 실시간 이슈와 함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추천드린 무료 추천주 매수해 주셔가지고 수익 내신 분들께서 저희 카페나 블로그에 수익 인증글까지 올려주고 계신데요. 여기 보시면 십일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지금 이러한 수익률이 절대 불가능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내실 수 있는 수익률이고요. 일시적인 수익률이 아닌 이렇게 꾸준히 내실 수 있는 수익률입니다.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는 시장의 흐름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상승을 하던 하락을 하던 이렇게 꾸준한 수익률 충분히 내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가 종목과 경제 관련 속보나 뉴스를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왼쪽 위를 보시면 저희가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흡수합병 결정 공시를 팔월 십칠일 오후 세 시 사십이 분에 올려드렸습니다. 실제로 이 공시가 팔월 십칠일 장이 끝나고 올라온 공시이고요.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공시, 내용도 어렵고 복잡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저희가 이 공시도 이렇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핵심 이슈만 쏙쏙 골라내서 정리해드리고 있고요. 오른쪽 보시면 최근에 중동 전쟁과 금리 이슈로 인해서 시장 상황이 매우 불안정한 상황입니다. 이런 시장 상황에서 이러한 이슈들 실시간으로 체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금리 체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이러한 정보들 무료로 가져가시면서 투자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말씀드렸다시피 주식시장에서는 이 정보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세계 증시 이슈 및 국내 시장 상황 정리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날그날 여러분들께서 체크해야 될 이슈가 무엇이 있는지, 오늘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에 어떤 섹터에 돈이 몰릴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장이 끝나면 데일리 리포트라고 해가지고 그날 어떤 섹터에 돈이 몰렸으며 어떤 종목이 몇 퍼센트 상승했고 그렇게 상승한 이슈가 무엇이 있었는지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이러한 데일리 리포트로 그날 어떤 종목에 돈이 몰렸는지 확인 가능합니다. 시장에서 돈이 몰린다는 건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뜻이며, 이러한 수급을 통해 앞으로 상승할 종목들 저희가 무료 추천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수급을 통해 앞으로 어떠한 종목이 상승할지 저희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에 있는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팔 번 이거 보내주셔가지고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정보나 이슈들 무료 추천주까지 받아가시면서 저희와 함께 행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직 좋아요랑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